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지식인 상담한의사 김지예입니다. 병원에서 난임과 관련된 검사를 받았고 문제가 없다고 했다면 남성 요인, 난관의 요인, 자궁 경관의 문제, 난소기능 저하나 배란장애의 문제 등을 모두 확인했지만 정상적으로 확인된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불임 부부들에게 원인불명 불임은 가장 흔한 진단이기도 합니다. 약 30% 정도의 난임 부부들이 원인불명 불임으로 진단을 받고 있습니다. 질문하신 것처럼 원인을 알면 고치면 되는데 원인을 알 수 없으니 답답해지는 것이지요. 한의학에서는 임신이 안되는 이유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문의하셨는데요. 한의학의 특징은 환자들 한 명 한 명을 다르게 보는 것입니다. 나이도 다르고 스트레스의 정도도 다르며 생활습관, 환경, 체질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난임 환자들이 가지고 있는 특수한 상황을 고려해서 처방하는 것이 한의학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어떤 문제에 의해서 인체가 가지고 있는 균형이 깨어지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이 자궁이나 난소의 건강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 착상을 하는 데에도 영향을 주면 임신이 잘 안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문제가 되는 부분을 바로 잡아서 몸을 다시 건강한 상태로 회복함으로써 임신의 가능성을 높여주는 것이 한방 난임 치료 방법이 됩니다. 가장 많이 나타나는 원인 중 하나는 신허입니다. 신허라는 게 익숙하지 않은 용어라서 이해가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신허는 쉽게 표현하자면 생식기능의 허약 혹은 노화를 의미합니다. 여성이 나이가 들게 되면 착상이 제대로 되지 않고 배란이 꼬박꼬박 되어도 젊었을 때처럼 건강하고 튼튼한 난자가 배란되지 않는 것은 상식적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비록 생리주기가 정상적인 범주이고 자궁내막 두께가 정상적이어도 허약 상태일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나이가 들지 않아도 평소 몸이 약함에도 식습관이 좋지 않고 과로를 하고 있는 경우, 성생활이 과도한 경우 신허로 인한 난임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많이 보이는 원인 중에 하나는 스트레스에 의한 난임인데요. 한의학에서는 간울, 간기울결 등으로 표현합니다. 스트레스 상태는 혈액이나 소변검사, 초음파 검사 등으로는 진단이 되지 않는 항목입니다. 그러나 인체는, 몸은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는 임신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물론 전쟁 중에도 임신을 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몸도 마음도 긴장이 되고 흥분이 되는 전쟁 상태라면 교감신경계가 항진이 되게 되고 자궁 난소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쉽게 임신이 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어혈의 문제가 있습니다. 생리통이 심하고 생리혈이 검고 덩어리혈이 많은 경우, 혹은 자궁내막증, 자궁근종 등이 발견되는 경우에 어혈이 있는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어혈이 있으면 자궁 질환이 생기기 쉽고 착상이 제대로 되지 않으며 유산의 가능성도 높아지게 됩니다. 이 외에도 습담, 습열, 비위기능의 허약 등의 문제들도 있습니다. 원인을 찾은 경우를 제외한 몇 가지 한의학적인 이유들을 꼽아보았는데요. 배란장애, 난소기능 저하, 자궁내막 두께 등 검사상 문제가 확인된 경우에도 이러한 문제를 일으킨 한의학적인 원인을 찾아서 치료를 병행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병원에서 한 자세한 검사 결과는 한의학적인 진단을 하고 치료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이유를 찾아볼 수 없다고 해서 이유가 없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를 하실 수 있을까요? 임신은 한 생명이 몸속에서 자리 잡아서 자라나는 과정입니다. 그만큼 소중하고 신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몸에 건강한 임신이 되는 것은 당연한 이치일 것입니다. 임신을 기다렸는데 오랜 기간 임신이 안 되는 것은 분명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임신을 위해서 좀 더 좋은 식사를 하고 운동을 하는 등 몸과 마음을 관리하는 분들을 보면 이 과정을 통해서 몸이 건강해지게 되므로 또한 의미가 있는 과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 한의학적인 진단을 받아보고자 한다면 진료를 받아보시길 권장해 드립니다. 오랜 기간의 기다림이 더 좋은 결과로 돌아오고 또 반드시 결실을 맺으시길 바랍니다.